오늘 본문 말씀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계속해서 하늘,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얘기하는 믿음의 증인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의 증인들처럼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이 이끄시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믿음의 증인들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았습니다. 믿음의 증인들은. 둘째는 믿음의 증인들은 자기 자신을 올바르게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고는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깨달을 수 없고 설사 깨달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믿음의 종으로 순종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 자기 자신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은 마치 구멍, 구멍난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주님, 인도하신 하나님 잘 알고 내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알 때 믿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믿음으로 믿음으로 얘기하는데 믿음이 다 천차만별이에요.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믿는 것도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는 것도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교회를 다녀도 예수 믿는 거예요. 문제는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믿는구나 <clears throat> 정말 인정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데 예수님께서는 무슨 걱정을 하신 걸까요? 히브리서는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기준을 쭉 제시해주고 있는데 특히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증인들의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럼 뭘 바라고 뭘, <clears throat> 무엇이 보이지 않는 것일까요? 오늘 쭉 읽은 본문 <clears throat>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모세를 얘기합니다. 모세의 믿음을 설명하고 구체적인 예를 드는데요. <clears throat> 뒤에 보시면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나님이에요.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듯이 바라보며 살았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믿음이었습니다. 모세가 <clears throat> 믿음으로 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힘을 준 요소가 있었어요. 그것은 모세가 상 주심을 바라보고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상을 바라봤다는 것이기도 하지만 더 정확한 사실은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다시 보시면 보이지 아니한 자를 보는 것 같이 참았다 그랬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궁전에서 거칠고 외로운 광야생에서 백성을 인도해야 하는 사십 년 세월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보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이들에게 큰 힘이 돼요. 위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커다란 힘이 되는 거예요. 위로가 되는 거고요. 어디를 가야 할지 알 수 있는 거예요. 바라볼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에 방향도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위장해서 그런 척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항상 내 삶에, 내 가운데 모시고 살아간다는 사실. 하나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일하는 것처럼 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생각하고 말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기준이고요. 우리가 이 믿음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이는 것처럼 바라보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살자는 말씀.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히브리서 기자는요, 증인들이 한둘이 아니고 정말 많다 그랬습니다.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모세 이렇게 열거하다가 숨이 찰 정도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삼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맨 마지막 절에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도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찾아보기 정말 힘든데 실제로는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가서 보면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는 것일까요? 단순히 믿음으로 산 증인들이 많다라는 말을 하려는 것일까요? 몇 명인지 세어보라는 말일까요? 너도 믿음으로 사는 그 사람이구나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한 상상의 눈을 떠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교회 예배당 의자는 비어 있어요. 내일이면 예배 드릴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자리에, 그리고 수많은 예배 자리에 예배 드렸다가 하늘 날아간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주위에 여러 교인들이 앉아 있어요. 예배 후 함께 예배당을 빠져나갈 것입니다.
그때 앞에는 노아가 가고 아브라함이 가고 모세가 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걸 보아야 합니다. 옆에 이삭이 가고 야곱이 가고 요셉이 가고 뒤에는 기드론, 기드론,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그리고 예언자들이 함께 걸어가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갈 때도요, 우리가 하루를 살 때도 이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옆이 안 보입니까? 그럼 위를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의 증인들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대열에서 벗어나지 말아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작음이라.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으니까 시온을 향해 가는 거예요. 마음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엔 길이 있어요. 예배 후에 오늘도 이 새벽에 나가서 여러분, 길이 사방으로 뚫려 있는데도 집으로 가는 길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이유는 뭘까요? 마음에 집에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굳이 지피에스를 보지 않아도 마음에 내가 집에 가는 길이 있으면 가게 돼 있어요. 마음에 천국으로 가는 대로가 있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 천국 가는 자의 삶을 살게 돼 있고요. 천국, 천국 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믿음의 증인의 대열에 여러분 설 수 있으신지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언급한 첫 사람, 한번 노아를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럼 칠 절 말씀 보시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노아가 살던 때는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이 나오는 그때예요. 그 이하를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에 사람 지으셔서 한타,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실 정도로 그렇게 악한 시대였습니다. 그 악한 시대에 살던 노아가요, 하나님으로부터 곧 홍수로 세상을 심판할 것이니까 산 위에 방주를 지어라 이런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노아가 그 말씀을 듣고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산에다가 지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성경은 노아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진지하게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정신병자, 미치광이, 광신자라는 조롱을 받으면서도 산 위에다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증인이에요. 롯의 사위들이 하나님 말씀을요, 농담처럼 여기다가 결국 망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진지하게 받습니다. 노아가 그 말씀을 받아, 받아 놓은 게 아니라 산 위에다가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들었어요. 그 백이십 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 저녁까지 여러분 배를 지었다고 생각했어요. 뭘 했을까요? 우리가요, <clears throat> 예수님 내 안에 계시다, 그 질문을 품고 예수님 내 안에 계실까? 몇 개월, 몇 년을, 몇십 년을 살았어요. 근데 노아는 십이 개월도 아니에요. 십이 년도 아니에요. 무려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들었어요. 무슨 생각이었을까요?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경외함이 있었어요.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었어요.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부르심 받을 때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했지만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하실 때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네 자손이라 불릴 자손들이 태어날 것이다 말씀을 믿고 이삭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되살릴 수 있다는 걸 믿고 이삭을 바치려고 했어요. 이삭이 누구예요? 근데 이삭이요, 나중에 장래에 일어날 일을 바라보면서 야곱을 축복한 인물이 이삭입니다. 야곱은 누굽니까? 야곱은 요셉의 아들을 축복했고, 요셉은 누굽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결국 이집트에 나가게 되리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자기 뼈를 가져가라 하고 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등장합니다. 이집트의 왕자로서 신분과 부귀영화를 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상 주심을 바라봤기 때문에. 근데요, 믿음의 증인들이 아무나 이렇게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이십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지만 믿음이 없었던 이집트 군대는 물에 다 빠져 죽었습니다. 수장됐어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 나라를 믿게 되고 하나님 나라와 상급을 믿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농담으로 여깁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살 수 없어요. 우리말 표현에 강조하느라 사용하는 여러분 너무라는 표현이 있어요. 너무 너무 이렇게 엄밀하게 말하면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 단어지만은 너무 좋다, 뭐 너무 안 좋다. 너무 좋다라는 정확한 의미는 안 좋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요즘 너무 바쁘다. 난 요즘 너무 바빠. 살다 보면 바쁠 수 있지만 어느 정도면 너무 바쁜 것일까요? 예배도 드리지 못하고 기도도 못하고 주님 바라보는 큐티도 안, 안, 안 하고, 이게 바쁜 게, 이 정도로 바쁜, 바쁜 게 너무 바쁜 거예요. 목사님, 저 너무 바빠요. 그리고 못 나와요, 교회를. 예배를 못 드려요. 돈 벌기도 너무 바쁘고 살아가기도 너무 바쁘고, 예수님이 주님이 아니라 시간에 그러면 지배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한 영이 지배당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 악한 영에게 이끌려 사는 거예요. 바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먼저 예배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묵상하고, 그러면 내가 시간을 쫓겨 사는 게 아니고요. 내가 시간을 이끌고 사는 거예요. 지배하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다 그래요. 목회하다가요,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좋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은 없어요. 다 너무 힘들다 그래요. 살다 보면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있지만 어느 정도면 어려운 걸까요? 십일조도 할 수 없고 감사할 수도 없고 도와줄 수도 없으면 너무 어려운 것이죠. 그럼 돈의 지배를 받고 사는 거예요. 마귀가 돈을 가지고 나를 조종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결코 하나님의 재정적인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해요. 재정적으로는 어렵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먼저 십일조하고 감사하고 나눠주면 내가 돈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아니, 세상에 태어나서 돈에 쫓겨 사는 것이 아니라 돈을 쓰고 돈을 지배하고 살아야죠. 어렵게 살았어요. 어렵게 살아왔, 살아왔던 때가 있어요. 그럼 돈이 나를 지배했던 때예요. 힘들고 어려운 것이요, 환경 문제가 아니고 내 마음의 문제예요. 너무 화가 난다. 화가 나는 것을 잘, 잘못이 아니죠. 화가 나게 돼 있죠. 사람이 감정이 있으면. 근데 너무 화가 나면 죄가 돼요. 하루가 지나도 분을 참지 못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보고도 도무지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화가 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내가 용서를 마음에 선포하고 오히려 기도하면 내가 화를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 자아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것, 이게 어렵다고 그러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죽지 않으려는 우리 자아가 문제지 내가 복음으로 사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해마다 구역회를 하면 교회 직분자도 세우고 아무리 작은 교회나 큰 교회나 직책을 맡깁니다. 직책 욕심으로 할 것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내가 섰을 때 이게 내가 내 이름이 어디 들어가는 게 죽는 순서라고 생각해 보세요. 민족대표 삼십삼 인 이렇게 있는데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온 사람이 먼저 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점을 알고 내가 직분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교회 직분 일단 유사시에 죽는 순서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점을 알고 직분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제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는 훈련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산다는 것은 한 번 결단해서 되는 거 아니고요. 강한 체험 한 번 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보지 않으면 말할 수 없어요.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이유는 영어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죠. 미국에서는 거리에서 자는 사람도 영어를 잘한다 그러잖아요. 믿음도 사용하지 않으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는 것이 두려운 거죠. 하나님 말씀이 검이라고 했는데 예리하고 날카로운 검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다루려면 익숙해야 돼요. 칼을 아무나 다룰 수 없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선, 날이 선 검일수록 이게 무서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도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나님이 광야 한복판에서 시키셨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믿는 믿음으로 사는 훈련을 거기서 시키신 거예요. 이게 연단이구나 생각하는 분, 믿음만 달라지셨습니까? 고생만 하셨습니까? 연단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이 눈에 보이듯 바라보는 믿음을 가졌는지 한번 우리 삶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광야 생활에서도 광야 학교에서도 졸업을 할 거 아니에요. 광야에서 연단만 받다가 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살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선교 사역자들, 선교 단체 사역자들 매일매일 생활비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며 살아갑니다. 그게 페이스 미션이에요.
처음에 그렇게 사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것처럼 여겨집니다. 근데 그것이 사역자들이 전 세계로 급속하게 나갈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해요. 예수 전도단 Youth with a Mission의 창시자 로렌 커닝햄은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일하게 하시는가? 그 이유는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 실제 하신다는 것을 매 순간 확신케 하시는 것이구나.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믿음의 증인으로 여러분 실험하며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남은 인생이 얼마 될지 모르지만은 세상을 가장 가치 있게 사는 길이에요. 여러분, 세상 살다가 성공한 사람은 실리콘밸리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실패한 사람도 많지만 그 살아가는 여러 가지 중에 우리가 보는 것은요, 잘 살고 못 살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얼마나 가치 있게 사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신도 가족도 이웃도 그러면 다 살게 돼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거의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믿음의 사람이 없습니까? 믿음의 증인이 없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한 사람, 그 첫사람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에서 제가 삼성동에서 직장 신우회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영향을 받은 분은 이랜드의 회사 사목으로 계셨던 방선기 목사님인데, 그래서 그 목사님 책을 많이 보면서 설교하면서 어, 참조를 참 많이 했어요. 근데 직장 사역을 하시는 방선기 목사님께서 목사가 되는 직장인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 반드시 확인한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사람들에게 성경에 대하여 말하면 사람들이 은혜를 받습니까? 구원을 받고 삶이 변화되는 일이 일어납니까? 아니면 아예 신학교에 가지 마세요. 목사가 되고 나면 서로 괴롭습니다. 그렇게 말한다 그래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목회자가 되는 것도 자기 흥분으로, 결단으로, 욕심으로 할 게 아니에요. 공동체에서 그 목사님을 통해서 유익한지 인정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침례교는 그래서 제일 먼저 그 교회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가, 그래서 그 침례교 자체에서 로컬에서 그냥 안수를 줘요. 신학교에 가지 않아도. 여러분, 모두 믿음의 증인 대열에 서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